영상은 바로 우리 형제들이 아버지를 그리워하는 우리 모두의 땀과 피가 담긴 몸부림의 바로 그 현장입니다. 이 영상이 있기까지 애써주신 조인성 회장, 최기정 서울특별시 본부장, 최희연 사무총장, 그리고 이 영상을 직접 제작해주신 서울 북부 신창남 형제회 전국 형제 여러분께 이 자리를 빌어 심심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끝으로 이 영상을 우리 형제 모두의 이름으로 아버지 영전에 삼가 바칩니다.
하나는 우리 이 행사가 잘못돼가지고 예를 들어 여기서 무슨 뭐 결의대회를 하고 뭐 의자의자하는 집회가 아닙니다, 이거.
근데 이제
그 아버지들 장례식 한 번은 우리가 못 치러본 사람들이에요. 그걸 한번 참 사십여 년 이 반세기가 지난 반세기 만에 한번 해보겠다라고 하는데 도와주지는 못하더라도
지금 이걸 하시게 된 시기적으로 말이죠.
네, 모임을
이 어떤 이유가 있습니까? 예.
예, 있습니다.
예.
있습니다.
어떤, 어떤, 예.
오늘이 백중날, 아주 좋은 날이죠.
어, 백중이요?
예, 그걸 우리가 얼마 전서부터 오늘로 받아놓은 거예요.
날짜를 저 좋은 날로 잡은 거죠.
그리고, 예.
음력, 음력 칠월, 음력 칠월 보름이에요?
어머니가 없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먹고 잘 수도 없던 사람들이고 그런 사람들은 법적, 법적이 이렇게 됐다 해가지고 제정시켜버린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지금 날까지 이렇게 소외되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우리 이제 나이가 이렇게 사십 대 중반으로 접어드니까 우리 어떤 아버지의 희생의 명예도 차지해야 되겠고 당연히 국민의 한 사람.
내가 나오기 전에 우리 저, 저,
음.
대한민국 육이오 전몰군경 합동장례식 및 전국 전라도 결의대회를 거행하겠습니다. 대민 여러분과 전국에서 함께 모이신 형제 여러분께서는 국기를 향하여 일어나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한 경애.
자랑스러운 태극기 양태.
바로 강렬히 탄화하신 아버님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바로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하늘까지 힘껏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생년에 그토록 보고 싶어 하시던 저희 남매와 가족들이 오늘 여기 모두 아버지 영면 앞에 모였습니다. 그동안 얼마나 적적하셨습니까? 아버지, 오늘은 아버지께서 저희 남매를 남겨두고 떠나신 지 사십여 년이 되고 날수로는 무려 일만 오천삼백여일이 되는 날이지요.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저 높은 하늘과 지하에서 기억하고 계시지요. 바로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 네 시, 그날 저희 남매는 어머니 뱃속에 있었고 어떤 남매는 어머니 젖을 빨고 있을 때 바로 그 무덥던 유월이 아닙니까? 북괴 괴뢰 집단이 쳐내려온다는 부대장님의 비상소집을 들으시고 아버지께서는 비무장 상태로 잠시 다녀오신다는 그 한, 말 한마디와 어머니와 저희 남매를 남겨둔 채 대문 밖 어둠 속으로 나가셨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그런데 그것이 이 세상에서 아버지와 저희 남매들과는 다시는 만날 수 없는 이별이 될 줄이야 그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 후 얼마 뒤 집으로 배달된 아버지의 전사통지서, 그 한 장의 전사통지서는 어머니와 저희 남매들의 운명이 뒤바뀌고 우리 가정을 송두리째 뒤흔든 엄청난 비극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어머니께서는 대문을 안으로 잠그고서 아무것도 모르고 치맛자락에 쌓인 채 잠자고 있던 저희 남매의 뺨 위로 소리 없이 떨어져 내린 어머니의 뜨겁던 눈물과 어머니의 아픈 울음소리가 지금도 저희 남매들 귀에 생생히 들려오는 듯 합니다. 그해 겨울 날씨가 그토록 춥고 눈보라가 세차게 불어오는지요. 그 추운 겨울이 지나가고 강남 갔던 제비가 제 집으로 찾아오던 그 따뜻한 봄날, 저희 어머니께서는 하얀 소복을 입고 울음을 삼키며 가슴에는 작은 보따리를 안고 저희 남매에게 마지막으로 젖을 물린 후 잠에서 혹시나 깰까 조용히 뒷문을 통해 저희 곁을 영원히 영원히 떠나셨습니다. 아버지, 그 후 저희 남매의 운명은 모래밭에 떨어진 한 포기의 잡초와 같은 가시밭길을 걸어야 했습니다. 가까운 친척은 있었으나 보살핌이 없는 남매는 공공시설에 들어갔고, 산 너머 친척에 간 남매들, 할머니 손에서 어렵게 성장한 남매들, 아버지, 희미한 기억이 떠오릅니다. 다섯 살 때든가요. 다른 친구들은 아빠, 엄마와 정답게 방에서 이야기를 주고받는데 우리 남매는 왜 방구석에 혼자 쭈그리고 있어야 하는지, 다른 친구들은 아빠 엄마의 손을 정답게 쥐고 국민학교 입학식장에 가는데 왜 우리 남매는 혼자 외롭게 가야 되는지, 이 모든 게 이상하다고 이상하다고 저희 남매는 몇 번이고 생각했습니다. 날이 가고 해가 가던 그 어느 날, 비로소 아버지와 어머니가 영원히 우리 곁으로 올 수 없다는 이 엄청난 사실을 알았을 때 저희 남매들의 무너져 내리는 절망과 비통한 심정을 아십니까? 그날 정말 아버지와 어머니가 원망스러웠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저희 남매들이 단숨에 전선으로 가시지 않았던들 오늘의 이 조국이 있었겠습니까? 정말 강하십니다. 정말 훌륭하십니다. 아버지, 음력 칠월 십오일 오늘 백중을 택하여 저희 남매들과 가족들이 사십이 년 전 아버지께서 조국의 꽃으로 산하하실 때 치러드리지 못한 장례식을 오늘에야 비로소 치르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저희 남매들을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저희들에게 아버지의 그 용기와 정신을 주십시오. 그리하여 아버지께서 생전에 욕하지 못하던 조국 통일의 최선봉이 되게 해 주십시오. 동요 한 곡을 바치겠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천구백구십이 년 팔월 십삼일 대한민국 육이오 전몰군경 합동장례위원회.
다음은 꿈에도 그리고 낮에도 그리던 저희 아버지, 아버지를 한번 여러 형제 자매들이 있는 데서 우리 최의현 사무총장의 삼창으로 아버지를 한번 힘껏 불러보겠습니다. 이 여의도 광장에 일어나도록 이 보호차 날아가도록 힘차게 해주십시오.
목안에서만 팽팽 돌던 아버지 소리. 우리 형제들이 어디 가서 아버지를 한번 불러봤습니까? 오늘 이 자리에서 한 맺힌 아버지 소리를 원 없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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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처장 나와 그래.
처장이 안 나오네. 청장 나와 분양하라 그래.
처장이야 처장.
처장이다 처장 나오라 그래. 처장 처장 나오라. 마이크로 해요.
처장 나오라 그래.
자, 국가 보훈처장 나오셔가지고 저희 형제 자매들이 원하는 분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보훈처장님께서
자, 그, 구경, 구경거리 아니니까 창문에 계신 분들은 조금 못, 아이고, 말이야, 엎어질 거리 보지마, 원숭이 새끼 아니야. 예, 예. 조금.
우리가 이것을 시위로 또 여기 이열로 해가지고 삼열로.
장님, 또 김인성 고문님, 그리고 저하고 대구 남영종 지부장님, 그리고 저 경북 지부장님 박용대 씨, 또 인천 이교 씨하고 지금 그 보훈처 기획실장님하고 얘기를 좀 나눠봤습니다. 사실 제 입장에서는 에, 아까 요구한 대로 보훈처의 그 책임자가 나오셔가지고 분양, 분양을 해라 막 그런 말씀을 드렸더니 보훈처 입장에서는 사실 그 이런 행사가 아니고 유월 행사에도 정부 차원에서 하는 행사가 있기 때문에 사실 어렵다라고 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게 상당히 그 우리 대표자들 간에 그 기획실장하고 큰 소리가 오고 갔습니다. 그러고 제 이 안에 이 차 저 두 번째로는 우리가 그 요 행사를 저기 했을 때 그 분향을 마친 다음에 뭐 하면은 우리는 케이비에스 앞에서 노제를 지내고 보훈회관을 거쳐서 동작동 국립묘지까지 우리 목표한 그 프로그램에 의해서 진행을 하겠다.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그 경찰이 지금 방해를 하고 있는데 보훈처 당국에서 뭐 협조를 해가지고 우리가 식순에 의해서 일을 진행시킬 수 있도록 협조해 줄 수 있느냐. 그것도 물었더니 뭐 보훈처에서는 뭐 지금 경찰 그 문제에 대해서 뭐 말씀 한번 해보겠다. 지금 그래 지금 저희 회장님하고 그 일부 지금 남아 있습니다. 뭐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 그 우리 지금 저 대표 남아 계신 분들하고는 상당히 안에서 좋지 않은 언쟁이 오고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 그것을 뭐 일단 우리 형제분들이 너무 여럿이 궁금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 둘이 나와서 현 요 시점까지는 말씀드리고 여기에서 우리 지금부터의 행동은 우리 예, 여기에 정확한 판단이 따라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끝까지 보훈처의 입장을 어, 고수, 보훈처에서는 고수하려고 하고 우리 입장에서는 받아내야 될 입장입니다. 막 그것이 견해 차이는 있겠지만은 우리 입장에서는 분명히 그걸 받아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은 됩니다. 에, 그걸 받아내고서 우리가 다음에 행사를 진행하는 방법이 있겠고, 아니면은 그 행사를 아, 지금 그 입장을 받, 에, 우리가 뭐 시키고 프로그램에 의해서 강행군으로 하는 두 가지 입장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어떤 방법이 됐든지 우리 형제들이 인내를 가지고 인내를 가지고 승리를 해야 될 걸로 믿습니다. 간단하게 경과보고 마치겠습니다.
자, 그럼.